안녕하세요. 저는 유영남이고요. 저는 실패 없는 아이주도 유아식이라는 책을 이용해서 밥을 해주고 있어요. 책 두께가 굉장히 두껍고, 근데 값이 22,000원이거든요. 근데 그 값을 하는 것 같아요. 정말 좋은 메뉴들로 되어 있으니 여러분께도 추천드립니다. 저는 오늘 새우 배추국을 해볼게요. 뭐 먹을 게 없을까 계속 생각하다가 매일 똑같은 걸 주는 건 그런 것 같아서 오늘 새우와 그리고 배추가 있으니까 무는 없어요. 무가 없지만 이 두 개로 한번 요리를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배추를 준비해 주시고 대파도 썰어 놓고요. 이건 오늘 저녁이에요. <laughs> 이렇게 새우를 잘게 다져줍니다. 다음 마늘을 다져줄게요. 육수가 끓고 있습니다. 마늘을 이 정도 넣어줍니다. 육수가 끓었습니다. 팩을 빼줄게요. 알배추를 넣어줍니다. 원래는 책에는 무를 넣으라고 되어 있는데 무가 없는 관계로 배추를 썰어 넣겠습니다. 배추를 먼저 넣겠습니다. 배추를 넣은 뒤 배추가 조금 익기 시작하면 된장을 반 스푼 정도 넣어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새우 넣고 파를 넣은 뒤 끓이면 끝! 아주 초간단이죠? 그런데 동영이가 잘 먹어줄지 의문입니다.
끝. 있었네. 자, 역시 배추가 이상하지? 국물만 먹어. 왜 메추리알도 뱉는 거야? 왜 메추리알도 뱉어? 밥만 엄청 좋아하네. 에헤. 아. 야, 이거 여기다 넣어. 놓지 마. 도경 찍고 있어. 도경이가 맛있게 먹어줘야 다른 아가들도 이 국을 맛볼 수 있어. 어우, 맛있다. 어우, 밥 그렇게 먹을 거야? 아우, 아우, 맛있다. 아, 배가 고팠구나, 도경이가. 이거 새우, 거기다 넣을 거야? 새우, 새우. 아, 어우, 맛있다. 새우, 새우. 밥에다, 국에다 밥 말아 먹을까? 응. 거기다 자꾸 넣어, 밥을. 못 넣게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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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도경이 먹어. 아, 도경이 먹어. 도경이 먹어. 아, 도경이 먹으세요.
응.
엄마 줘요? 엄마 여기다 넣어, 그러면. 에휴, 제발. 얼른 먹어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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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아, 그만.
맛이 어때? 새우국 맛있어? 맛있으면 이렇게 해줘. Good! <laughs> Good! 또 달려. Good! 우리 도경이 앉아서 얌전하게 잘 먹었네. Good! 편식도 하지 않고 잘 먹었어요. 그건 간장이에요. 먹을 수가 없어요. 짜요. 도경이 밥 더 먹고 싶어? 밥이 더 먹고 싶어요? 고구마 줄까요? 고구마? 해봐. 네, 해봐. 네!